마인크래프트를 실행하고 여기 플레이를 클릭합니다. 클릭하기 전에 옆에 옷걸이 버튼을 클릭하면 스킨을 바꿀 수 있습니다. 재미있는 스킨을 선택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플레이를 눌러서 새로 만들기 신규를 클릭합니다. 월드 설정에서 기본 게임 모드를 크리에이티브로 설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크리에이티브가 바로 마인크래프트 메타버스에서 코딩을 할 수 있는 모드입니다. 마인크래프트 메타버스에서 신이 될 수 있는 모드죠. 난이도는 평화로움으로 합니다. 자, 월드에 참여하는 플레이어의 권한 수준이란 자, 방문자, 멤버, 운영자로 분류되는데, 월드를 만든 사람 말고 참여한 사람도 코딩을 할 수 있게 하기 위해서는 운영자로 해야 합니다. 이는 혼자 할 때가 아니라 여럿이 할 때만 해당하는 경우입니다. 월드 유형은 평면으로 해보겠습니다. 여러 명이 들어오게 하기 위해서는 호스트를 선택할 수도 있고, 혼자 월드에 접속하기 위해서는 플레이를 선택할 수도 있습니다. 물론 플레이 중에서도 호스트를 해서 다른 사람들이 접속하게 할 수 있습니다. 플레이를 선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끝도 없이 펼쳐진 광활한 초원이 메타버스에 접속했네요. 이 상태에서 코드 빌더나 코드 커넥션을 통해 Make Code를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